안녕하세요. 올해 청소년교회 부장으로 섬기게 된 장효성 장로입니다. 한사랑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대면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비대면으로 함께할 수 있음에 기쁘고 감사합니다. 각자 흩어진 곳에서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청소년교회 친구들 안녕. 이천이십일 년도 청소년교회 첫 주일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특히 초등부에서 청소년교회로 올라온 우리 중일 친구들, 선생님 모두와 함께 격하게 환영합니다. 청소년교회 선생님들은 여러분들께 좀 더 다가가고 예배와 기도와 찬양을 통하여 꿈과 희망이 가득 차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걷어내고 해피 바이러스가 충만한 청소년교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청소년교회 친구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 어, 저는 장임래 권사고요. 어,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도 청소년교회 이 부 부장으로 명받았대요. 인사가 미덥지 않지요? 어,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저희가 처음으로 아기를 낳았을 때 엄마 처음 해봤던 거였거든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죠. 지금이 딱 그래요. 저 여러분의 부장 처음 해봐요. 음, 서툴겠죠? 그래도 약속 하나 할게요. 여러분이 집에서 배고프면 맛있는 거 해주고 밥 해주고, 그리고 아프면 열 재주고, 그리고 약 사다 주는 엄마 같은 그런 부장 선생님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렇게 되도록 이 어려운 시기지만 한번 노력해 볼게요. 우리 어디서 만나도 반갑게 인사하는 그런 사이 됐으면 좋겠어요. 반갑습니다.